안녕하세요. 글로벌 마케팅 전략 이해에 대해 강의를 하게 된 전정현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로 글로벌 마케팅의 이해, 그리고 글로벌 마케팅 조사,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글로벌 마케팅 전략의 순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마케팅은요, 한마디로 말하면 기업이 전 세계 시장을 대상으로 수행하는 마케팅 활동으로서 국경을 넘어서 이루어지는 모든 형태의 마케팅 활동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5년 이내에 창업기업의 폐업률이 72.5%나 된다고 합니다. 1년 차에는 한 62.7%가 되는데 점점 시간이 갈수록 5년 차에는 27.5%밖에 생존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10년 이상 자금 회수 기간 동안 소요가 됩니다. 미국과 유럽 같은 경우는 6년 정도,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는 4년이 채 안 되는 어떤 자금 회수 기간을 갖고 있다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14년이 넘는 그 회수 기간을 가지고 있죠. 구체적으로 전략은 기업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변화하는 외부 환경과 기업 능력과 자원들과의 효과적인 결합을 유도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러한 글로벌 마케팅 전략의 수립 과정을 일련의 연속적인 단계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글로벌 마케팅의 외부 환경 분석을 통해서 해외 시장의 기회 그리고 위협을 나타내는 것이 목적입니다. 이와 같은 전략 과제가 다음 단계인 글로벌 마케팅 목표 설정에 있어서 질적인 목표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STP 전략이란 어떤 것일까요? Segment, targeting, positioning. 이제 다시 말해서 시장 세분화, 타겟 시장, 그리고 포지셔닝의 어떤 약자로 마케터가 쓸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수단 중에 하나입니다. 해외 진출을 계획함에 있어가지고 조금이나마 이러한 그 강의가 도움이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